라고요?
뭐야?
나는 캐스팅 같은.
먹었는데 아야? 이게 바로 바닥. 아, 어떡하지?
누나 무슨 마카롱 좋아해? 무슨 거 좋아한다고요?
아니, 님들이 말하는 그 마카롱 말고요. 진짜 마카롱이요.
아니, 어, 무슨 마카롱이요, 형?
그 마카롱이 뭔데?
일단 다들 메모해주세요. 코시 형은 초코 마카롱 좋아합니다.
미국에 올 생각 없어? 미국에 초코마카롱 많은데.
저 아직 해외를 가본 적이 없어요. 뭐야, 이 웃음소리.
아, 초코 마카롱에 대해서 누구한테 주워 들었어?
뿅 누나한테?
그러니까 조금만.
형 누나!
나한테?
야!
언니, 언니 도대체 아니 언니 도대체 뭐라고 하고 다닌 거야?
너 뭐 가르치고 다녀?
어, 나 그런 적 없, 나 레이가 알려줘가지고.
음, 그거 룬레이가 알려줬다고 그때 뿅 누나가 말했는데.
아, 진짜 룸메이는 어떡하면 좋니?
그건 맞아. 나도 레이한테 배웠어.
아니 씨발 진짜 만악의 근원이야 진짜로 씨발.
진짜로.
코시 거 몇 센치야? 길다. 공팔이 십팔, 십육인가 그랬는데.
나 십육.
아, 십육이야?
형, 형은? 형은 몇, 몇 센치야?
안 재봤는데.
만약에 F 그거 키보드로 재면은 한 몇 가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되는 사람이 있다고?
아니, 아니, 손, 아, 뭐야!
예, 어, 어, 어.
와!
뭐야?
아, 존나 억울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빨리, 빨리 손 넣으라고, 빨리!
기다려봐, 여기가 좋아? 여기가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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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다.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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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개 좋아. 진짜 미칠 것 같아. <laughs> 형아, 만져줘.
하나 만져줘.
왜 굳이 엉덩이를 갖다 대는 거야?
형아, 형아.
야, 그거 새 거야. 천천히 만져.
코시 형 어떻게 생각해?
뭐, 뭐, 뭐?
형은 해본 적 있어, 그런 거?
뭘?
아니, 치다가 똥구멍에 손,
너 넣어봤더라고.
나는 떡볶이도 며칠 전에 뿅 누나 때문에 알았는데.
누나.
야, 언니 왜 그런 거 알려주냐고!
<laughs> 누나!
야, 이게 다 당신들 때문이야.
형아,
어? 언니 탓이라고, 언니 탓.
짜장 떡볶이 뭔 줄 알아?
몰라?
아, 싫어!
어, 야, 얘가 말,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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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응?
어?
아, 갈 것 같은데? 아, 갈 것 같은데?
어? 어? 갈 것 같다고?
아, 아, 갈 것 같은데?
갈 것 같다고?
아, 갔다, 안 갔어, 안 갔어!
갈 것 같다고? 코시 형, 코시 형, 코시 형.
응?
가서, 가서 도와줘, 도와줘.
아, 씨발.
안 가게. 누나, 기분이 어때? 나보다 먼저 간 소감이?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가기 싫어.
가자, 우리.
가기 싫어? 아, 차! 나 먼저 갔어!
뭐야?
아, 이 새끼!
뿌뿌.
똥꼬리표라는 게 진짜 지금 만든 게 아니고 <laughs> 원래 있었어?
아, 있어? 아, 첫눈에 뿅 누나가 만들었어, 똥꼬리파를. 심지어 버전도 많아. 돈고우리파도 있고.
아, 돈고. <laughs> 돈고.
돈거리판 뭐야?
좀 빨리 말하면 똥꼬가 되니까 그런 것 같아.
<laughs> 어, 어쩐지 나보고 누가 돈 고 이팔 보낸 거야. 진짜 이팔.
아, 씨발. <laughs> 저기요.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갈까? 코시 형 어디 가?
음.
코시 가고 싶어?
어디로 보내줄까?
어디로 갈래?
아, 근데 여기 형 미니맵에 홍콩은 없다. 미안. 아니면 동굴 갈래?
Don't go? Don't go 말한 거 아니었어?
아니, 그거 아니야.
<laughs> Don't go.
그 드립 아니야. 그 드립 아니야, 저거는.
어, 너무 맵다고요? 생각보다 안 맵게 하는 중인데, 우리? 그렇지 않아요?
어, 생각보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
맞아, 맞아요.
나 솔직히 코시 형 눈 죽어요.
응, 어, 되게, 우리의 힘은 아직 이십 퍼센트도 개방하지 않았다고요? 여기, 여기,
아씨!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기절시켜놨어.
어, 뭐야, 형이 살렸어!
나가봐.
어, 형이 살렸어!
나가봐, 나가봐.
형이 살렸어!
어, 어, 나가봐.
어,
형이 살렸어! 와, 나 똥꼬 뚫릴 뻔했는데, 와, 고마워. 뒤치기 당해가지고.
너네 똥,
자꾸 강조하는데 본인이.
왜?
관광이야?
뭐요? 아니.
어?
에?
어?
왜 잘못 들은 거.
뭐라고요?
누나, 누나? 네.
언니, 언니?
아, 뭐야. 아, 뒤에. 얘들아, 제가 계속 먼저 죽는 거는 제가 아다인 이유랑은 별개인 이유이기 때문에 언급하지 마세요.
뿌뿌.
나 우결하는 거 알아?
언니 누구랑 그래?
나 꿍이랑 조, 조심해야 돼.
근데 심지어 나랑 우결하고 바로 갔어. 첫눈에 뿅 누나가 나랑 일
팔이팔 우결했었어?
아니, 아니.
일 우결하고, 아, 뭐요?
안 했어. 어이가 없어, 진짜.
아, 참.
어이없다는데?
야, 이 쓰, 야, 이 쓰레기야.
<laughs> 어이가 없을 정도라는데?
누나, 잠시만. 뿅 누나.
여보세요?
들려?
여보세요?
야.
왜 안 들리죠?
오빠 목소리 안 들려?
왜 안 들리지?
안 들려? 음, 안 들리는구나. <laughs> 어,
제가 여기서 차별당하는 거는 제가 아다인 이유랑은 별개이기 때문에. 언급하지 마. 제가 유일한 아다라서 왕따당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공파야, 너는 그러면 만약에 취향, 취향이 뭔?
음. 나, 엉덩이.
엉덩이가 취향이라고?
들렸네, 이 새끼야, 지금까지.
코시야, 너 똥구멍 조심해야 돼, 알겠지?
네,
잘 지켜라.
야,
꼬매놔야지.
논다고?
꼬매놓는다고?
그 정도까지 할 필요 있어?
꼬매놓는다고?
난 좀 그래도 충격적인 게, 뿅 누나가 드립을 안 쳐서 조, 조용히 있다 싶더니, 그 뿡이님이랑 우결해서 그런 거였어, 지금까지?
성윤이가 본인한테만 색드립 치라 그랬단 말이야.
말이 힘들긴 힘들. 어머 어머, 코시한테 실컷하고?
뭐야, 뭐야.
<laughs> 코시한테 실컷 해놓고?
아니. 고정아, 고정아, 형 성적 취향이나 말해줘봐.
그러니까 어떤 거를 말해줘야 되는 거야?
여자친구랑, 여자친구랑 갈 때까지 갔다 그랬잖아.
너 뭐 했는데, 코시야?
어디까지 갔어?
너 그래도 뭐 좋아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코시야.
뭐를 좋아해?
그래도.
응.
어.
주목하는 거 좋아해?
아, 네?
예?
그래도 뭔가, 아, 이게 조금 더 좋다. <laughs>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앉는 거 좋아해, 앉는 거.
안으면서 하는 거.
들고 한 적 있어?
아, 들, 들 힘이 없어서요.
근데 쟤 진짜 약해. 빠졌어. 약해 빠졌어. 진짜야, 이거는. 코시는 많이 약해서, 얘가.
음.
그럼 악형은?
음, 내가 든다고?
아니, 아니, 듣는 거 말고요.
<laughs> 네.
누나가 들어서 하는 거 존나.
잘 써.
이거 씨발.
뿌뿌.
지금 코시도 너 아다라서 무시하는 거 몰라? 걔 눈치가 없어?
미안한데 우리 방 투수들 다 무시하는 거야? 우리 방 투수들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아단데.
도서들이 얼어서 그래.
그치 얘들아, 울지 마. 니들 얘기 아니야, 울지 마. <laughs> 진짜 울면 어떡해. 반박을 해야지 얘들아. <laughs> 진짜 울면 어떡해.
그래, 대화나
좋아요.
우리 오늘, 오늘의, 오늘의 그 주제를 잠깐 잊은 것 같아요.
하자.
맞아, 맞아.
그리고 한 사람이 너무 사리고 있습니다. 우결한다고, 굉장히.
아, 사리지 말라요, 언니.
아니, 심지어.
아니, 아니요, 아니야! 아, 아니, 아니야. 언니는 좀 사려요. 언니는 좀 사려요.
아니야.
아, 내가 말을, 말을 잘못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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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방금.
그, 코시랑 저랑 실제로 만나서도 똑같아요, 디코로.
누나.
아, 똑같이 애미 없어.
코시야, 뭐 가져와! 하면 가져와. <laughs> 코시야, 뭐 저거 해! 하면 저거 하고 막 약간 이런, 이런 사이님. 그치, 코시야.
음.
하나면 어디까지 할 수 있어?
뭘 해?
내가 막 이상한 거 시켜도 할 수 있어?
아니?
왜?
부끄러운 건 못해.
부끄러운 게 뭔데?
그때 그 펜션에서 술게임 했을 때 클레오파트라?
아니, 그런 부끄러운 거 말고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게 그게 아니잖아, 병신 새끼야! 아니, 씨발, 왜 이렇게 노잼으로 만들어, 이 병신은 진짜!
왜?
어, 씨발, 진짜! 아, 이거를 어떻게 저렇게 받아들여, 진짜! 그 부끄러운 거 말고!
혹시 울어?
<laughs> 죄송합니다.
나 데리러 와, 나 데리러 와.
뭐야, 얘. 어?
언니, 언니 소리 너무 야해.
잡아줘.
일로와, 일로와, 엉덩이 대봐.
어, 어? 어?
어, 어,
응?
형, 뭐 하는 거야? 형아, 나쁘게 생각하지 마.
어?
어? 누나. <laughs> 아니, 이게.
음흠.
혹시 이번이 색드립 해주면 안 돼?
진짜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
우리 색, 너 섹트립 할 때까지라고, 코시야.
어. 예를 들면 뭐, 누나 나랑 할래? 뭐 이런 거.
그래, 주인님 하고 싶어요, 끼잉끼잉이라던가.
잠시만요. 그거는 본인이 지금 원해서 말하는 것 같고요.
<laughs> 뭐든 하나 해봐. 지금 여러 개, 여러 개 줬잖아, 코시야.
한번 해줘.
한번 해봐.
음, 얘를 일단.
하다, 하다가, 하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이거 박아봐.
근데 잠시만, 이거 충, 어디 가고 싶어도 충분히.
박는다!
아니야, 그 코시, 그건
박아도 조그만 거
네.
색드립이라고 할 수 없어.
박아.
너는 색드립 같지 않았어. 난 내가 봤을 때 코시 오늘 안에 남자 되는 건 글렀어.
우리가 먼저 치고 저 형한테 질문을 던지는 식으로 할까?
너가 해봐.
위에서 하는 거 좋아해? 밑에서 하는 거 좋아해?
나?
그럼 너지, 씨발, 질문한다고 했잖아!
나 위, 위에서,
다시 말해! 그렇게 울먹거리면서 얘기할 거야?
내가 친한 누나들 몇 명 있는데 변기에서 물 반만 채워놓고 하는 게 엄청 좋다던데.
응. 왜? 왜, 왜, 왜? 그 이유가 있어?
욕조에? 욕조에?
왜?
아, 욕조에 변기에다가, 이 새끼 씨발 똥고추, 진짜!
어, 아니 병, 아니 병 당연히 말실수라고 생각은 못 해주는 건가요?
아, 못하겠는데요?
아니 씨발 당연히
<laughs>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욕망이 들어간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욕조에 물 반만 채워놓고 그 안에서 하는 게 좋대.
아, 진짜? 왜 반만 채워요?
근데 반만 채우면 이게 소리 때문에 엄청 야하대.
오, 해보고
아, 철벅철벅 소리
어, 나는 지금 소,
싶다.
나서?
코시야 뭐라고?
뭐, 뭐라고? 해보고 싶다고? 누나 해보고 싶대.
코시 해보고 싶다 그랬어? 어머, 씨발, 내가 못 들었네.
어머 어머.
아, 그 중요한 말을.
아 드디어 드디어 하나 들었어.
드디어, 드디어!
코시, 샤코 시절의 코시가 궁금해.
아, 그때는 진짜 장난 아니었던데?
아, 진짜?
카시라고?
어.
뭐 뭐라고? 아 진짜 아니, 뭐라고 한 거야 방금?
어,
코시 별명 생겼다.
<laughs> 아, 형, 아 형도 생겼다.
아유, 어, 어.
<laughs> 샤코시. 샤코시.
사카시 좋.
그때는 그래도 뭐지? 어느 정도 야한 말 하면서 방송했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오 진짜?
저,
와, 진짜 말도 안 돼. 상상이 안 간다.
상야 너.
아니, 막 그런 거에, 저는 샤코 장인이라서 그런지 뒤치기가 좋더라고요, 이러면서.
우와, 말도 안 돼,
오.
우와.
진짜.
뿌뿌.
코시야, 넌 무슨 맛이니?
내가 내 거 맛을 어떻게 알아?
코시야, 이리 들어와봐.
먹어버린다?
<laughs> 뭔가 타당했어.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어, 뭐, 존나 맞는 말이야.
너가 먹어볼래?
본인 맛을 어떻게.
무슨 맛이야? 형, 내려.
오빠한테 먹어보라 그랬어.
<laughs>
형, 바지 내려. 아, 뭐야?
어!
뭐야, 나 누구한테 맞은 거야, 미친.
뭐야, 뭐야. 진짜 시게 맞았는데?
뒤에서.
또 뒤에서 박혔어?
코시 노력하는 거 봐. 귀여워.
<laughs> 노력하고 있다고요.
그래, 코시야, 알았어. 이거 막판 하자. 그래, 코, 그래, 코시야.
그래, 그래.
성공했다고 하자!
형.
아, 그래.
그래, 이걸로 마무리하자.
그래, 코시야. 그래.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
일단 빨 거 빨아, 다들. 빨리 빨아.
아, 빨리 빨게. 잠깐만.
아, 일단 빨리 빨아봐.
아, 잠깐, 빨게 없어, 빨게 없어. 공팔이팔 작아, 공팔이팔 작아.
뭐.
빨게
야, 씨, 뭐야? 아니, 내 거라도 줄 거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벌써 작다고. <laughs> 씨발.
<laughs> 미안해. 그렇긴 하지.
똥이님이
뿡이 보고 싶다.
언니.
뿡이 어딨어?
어, 씨발.
어디? 뿡이 어딨어?
언니 지금 뿅이가, 뽕이가 중요해?
나 너무 설레.
내가 쳐맞았는데, 언니?
뿡이가 나도 보고 싶대.
뽕아 아가리 해. 지금 누나 쳐맞았는데 지금 왜 중요해? <laughs> 뽕아!
누나, 뿡이 말고 똥이는 어때?
꺼져, 이놈아.
꺼져, 이놈아. <laughs> 꺼져, 이놈아!
엄마.
카톡? 잠시만요.
아니, 뭐 카톡을 주고 한다고, 지금?
아, 진짜 뿡이 이 새끼 진짜 죽여버려.
똥이님.
뿡아, 듣고 있다면 넌 죽었어.
소밀리지 마.